해 임마 박아! 임마 박아. 아 이거 어떻게 이기냐. 캐틀 가나는 오랜만에 상대하는데 진짜. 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 상대할 상대는 캐틀 모르가나 봇파괴라고 불리는 일명 그 조합이에요. 생각보다 게임이 어렵게 돌아갈 것 같아요. 자, 퀸이 가렌을 폭행한다고 선언했습니다. 그러면 우린 대충 이제 bottom은 버티면은 아마 와드 받고 온다는 얘기 같은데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어 씨발. 아 이거 빠져버렸네. 아씨 개 손해봤다. 개 손해봤어. 게임 개 어려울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땐 좀 큰일났네. 게임이 어려울 것 같아. 오케이, 점멸 빠졌고.
퍼스트 블러드.
Nice nice nice. 좋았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저건 아니야 친구 아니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맞아라 맞아라. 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뭐해 녹턴. 아 괜히 가가지고. 빨리 와라. 들어와라. 들어오려면 빨리. 어, 나 죽었다. 나 죽는다. 나 죽는다. 나 죽는다. 죽는다. 나 죽는다. 나 죽는다. 난 아직 안 죽었다. 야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니?
제압되었습니다.
아 이씨 베인 진짜 왜 그러니. 아 어 죽어라. 아 못 죽이냐? 점화 때문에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. 그지? 죽였다. 어 마이 왔다. 어, 마이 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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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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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새끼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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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버려 씨발. 어야 어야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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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잡아 잡아 잡아. Nice nice nice.
날뛰고 있습니다.
잡았어. 좋았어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잡아 잡아. 못 잡아? 잡아도 되고 못 잡아도 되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잡아 이거 이거.
더블
오케이 나이스. 빨리 없애야 돼 그러면. 죽였잖아. 내가 두 방 맞아줬으면 다 맞아줬다. 다 맞아줬다. 난 나 다 했다. 나 해줄 거 다 했다. 난 해줄 거 다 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 서렌 나올 때 됐다 이거. 서렌 나올 때 됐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 체력이 없다니까. 집 가고 싶다고. 나 집 좀 보내줘. 나 집 좀 보내줘 제발. 서렌이 나올 때가 됐는데 이제 십오 분인데. 그지? 서렌 나오지. 바로 나오지 서렌. 음 나오죠 서렌. 주자 이거. 아
승리.
킨을 줍시다. 베인도 잘하긴 했는데 그치, 킨이 제일 높지.